주의자님 아직도 뭐 할 거예요? 안 내려가고 계셔가지고. 박수를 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3년 만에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한 달쯤 전에 저희 목사님 가운데 후배 목사님 아버님 상이 있어서 빈소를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갑자기 밤에 어디를 가시다가 교통사고 나셔가지고 길에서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인천에 있는 빈소를 찾아갔는데, 그 돌아가신 것도 마음이 아프지만 장례를 치르는 과정이 굉장히 마음에 제 개인적으로도 아픔이 됐어요. 왜냐하면 그 형제가 있고 삼촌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신앙생활을 안 해서 장례식이 파행을 겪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돌아가시고 이제 발인을 해야 되는데 주일날 아침에 발인을 했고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당신은 담임 목사지만 수백 명의 신자들을 목회하고 있는 목사지만 아버님 장례를 가야 된다고 판단을 해서 교회에 예배를 못 가고 당신의 장례식을 주일 아침에 치르셨어요. 그리고 엄청 괴로워하셨어요. 며칠 전에 그분을 다시 만났는데 그 얘기를 다시 꺼내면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고충을 이렇게 털어놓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10년 전에 저희 아버님 장례가 기억이 났어요. 저희 아버님은 토요일 날 소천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발인을 화요일 날 했습니다. 화요일을 하면 4일장을 하면서 어떻게 토요일 날 저녁에 모여서 회의를 했냐면, 가지고 저희 형제가 이남 이녀인데 이남 이녀가 모여가지고 회의를 했는데 <clears throat> 주일날은 문상 받지 않는다. 그랬더니 한 분이 그래도 주일날 오는 분들이 계실 것 같지 않냐 그래가지고 결국은 타협이 돼서 그러면 다 교회 가서 예배하고, 형제들 얘기, 저희 형제 다 교회 가서 예배하고 2시까지 빈소에 모이는 걸로 하자. 그래서 빈소는 어머니가 지키는 걸로 하고 형이 지키는 걸로 하고, 저희 형이 교회가 가까우니까 빨리 가서 <laughs> 예배하고 오고, 저는 저희 교회에 와서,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 장례 중에 저희 설교를 했는데, 설교를 하는데 아무도 저를 안 보시더라고요. 그날은 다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돌아가신 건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고개는 성도들이 숙이고 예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때 그 느낌, 그때 그 감정, 그때 어떤 그 소회가 저를 엄청 감격하게 하고 감사하게 했어요. 아, 믿음으로 하나 된다는 것이 이런 뜻이구나. 믿음으로 하나가 되지 않으니까 저렇게 되는구나.
믿음으로 하나가 되니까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며칠 전에도 그 생각이 났어요. 어제도 장례식이 있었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고생하셨죠? 장례 치르느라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장례 치르고 나면 힘이 나는 장례가 있어요. 예수 잘 믿고 자식들도 예수 잘 믿고 그런 가정의 장례식을 하면, 장례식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용기를 얻고 소망을 얻고 그리고 힘을 얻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가정, 몇 사람은 예수 믿는 가정도 있고, 부모는 교회 나왔는데 가정 식구들은 예수 안 믿고 다 흩어져 있고, 이런 가정 장례를 하려면 정말 진이 빠질 때가 있어요. 장례식 하고 나면은 정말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집에 돌아가자마자 그냥 쓰러져가지고 그냥 일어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 안에 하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큰 복이에요. 여러분 느껴보지 못한 분들은 모르겠지만 믿음 안에 하나가 되고 더 나아가서 한 가지 더 얹어서 얘기할 수 있다면 부모님과 자녀들이 같은 교회를 섬길 수 있다면 최고의 축복입니다. 최고의 축복입니다. 한 교회를 있으면 그 장례를 치르는 목사는, 글쎄요, 이런 말 하는 것이 좀 죄송하고 경박할 것 같긴 한데 장례를 치르면서 힘이 나요. 목사가 신이 나가지고 장례를 치릅니다. 아니, 천국 갔으니까 할렐루야 아닙니까? 그건 믿음을 자녀들이 이어받았으니까 또 할렐루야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축복할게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가정이 믿음 안에 하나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되는데요. 오늘 마가복음 2장 읽었잖아요. 마가복음 2장 이야기는 역시 우리가 그런 각도에서 살펴볼 수 있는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바깥으로 쭉 돌아다니시다가 다시 본 고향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습니다. 이 가버나움은 갈릴리 호수 북서쪽에 있는 꽤 큰 마을입니다. 인구가 적을 때는 15,000명, 많을 때는 2만 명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지금부터 2000년 전에 2만 명 인구가 살고 있는 마을은 꽤 큰 마을입니다. 예수님은 거기서 늘 머물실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은 본 마을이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본 동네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그곳에 예수님이 오시니까 가버나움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 몰려들었어요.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집 안은 물론이지만 문 앞에도 용신할 수 없을 만큼, 들어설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 가지 좀 아쉬운 것은 있어요. 집 안에 들어갔으면 몇 명이나 들어갔을까요? 100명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그 당시에 가옥 구조가 작잖아요. 100명 들어가기 어려웠을 겁니다. 우리 권사님들 집에는 몇 명이나 들어갈 수 있을까요?
100명 들어갔다고 치더라도 그 가버나움 인구가 2만 명인데 그 중에 100명이면 그렇게 많은 게 모인 건 또 아니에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 집에 많이 모였다는 뜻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어떤 환자를, 중풍병 환자를 침상에 눕혀놓고 네 모서리를 들고서 예수님의 집에 찾아왔어요. 어떤 사람인지 누군지 이름도 알려지지 않고 상황도 알려지지 않았는데 우리가 여러 가지 정황을 놓고 보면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까지 확인해서 우리가 연결해서 보면 제가 추측할 때는 아마 아버지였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침상째 들고 왔어요. 물론 이제 4명의 종이 이제 동원이 됐겠죠. 제가 왜 아버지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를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작은 자야라고 얘기하거든요. 작은 자라는 얘기는 어리단 뜻이에요. 노인한테 작은 자라고는 안 하셔요. 그건 관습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가 오지 않았게 환자였겠다라고 추측을 하게 되는데요. 자, 와서 보니까 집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그거 좀 길 좀 내주면 좋을 텐데 다 절박하니까 길을 못 내준 모양이죠. 자, 이 아버지가 그래서 자기 하인들을 시켜가지고 지붕으로 올라가게 하고 지붕을 뚫게 합니다. 팔레스타인의 가옥 구조는 우리들 가옥처럼 시멘트 콘크리트로 건축된 것은 절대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리고 지붕이 이렇게 A자형으로 기와집으로 만들어진 집도 절대 아니에요. 쉬운 말로 바꾸면은 그냥 단층짜리 슬라브 건축 양식이에요. 그런데 너무 더우니까 한여름에 더울 때는 좀 환기를 시키기 위해서 지붕 가운데다가 통풍구를 만들어 놔요. 뭘 만들어 놓는다고요? 통풍구를 만들어 놔서 더우면 그곳을 뜯어가지고 열어가지고 바람을 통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필요하면은 그것을 통해서 올라가서 지붕 위에다가 곡식을 널려서 말리기도 하고 그런 곳이에요. 지붕을 뜯었다, 뚫었다고 하니까 뭐 곡괭이 가져와가지고 부셨다는 뜻은 절대 아니고요. 그 통풍구로 쓰고 있는 그곳을 뜯어내서 그곳으로 환자를 달아내렸다는 뜻입니다. 그 통풍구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달아내리는 것은 절대 아니었을 것 같고요. 아마 처음에는 발부터 들어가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들어간 다음에 다 들어가면 다시 균형을 잡아가지고 똑바로 누워서 네 귀퉁이를 밧줄로 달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내려서 예수님이 계신 데까지 내려왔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아마도 그 시간이 좀 있었겠죠. 뭐 10분 정도 걸렸을까 싶어요. 그동안에 예수님은 그 환자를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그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 한번 이해를 해주세요.
어느 날 소문이 들려와요. 헐레벌떡 하인 한 명이 찾아와가지고 주인님, 주인님, 예수님이 오셨대요. 자, 이 아버지의 반응이 어떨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왔다고 그게 뭔 상관인데, 그게 어떻게 됐다고, 그래서 뭐가 달라진다고 하면서 예수님이 오신 것에 대해서 냉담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아마도 10명 중에 7명 이상은 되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왔다고 달라질 게 뭐가 있는데 하인은 막 가슴이 벅차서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께서 만져주시면 말씀 한마디면 당신의 아들이 나을 거란 말입니다. 뭐 이런 얘기가 오고 갔을 거예요. 자, 그 말을 들은 아버지의 마음이 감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 그러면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모시고 오자. 과연 그럴 시간이 있었을까요? 아버지가 생각하니 그러다가는 아들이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기로 했어요. 가자고 생각하니 아들이 못 움직이잖아요. 하지만 침상체 들고 가기로 결정을 해서 침상체 들고 예수님 계신 집에까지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그 사람들은 침상체 들고 걸어왔을 것이다. 오다가 세 번 쉬었을 것이다. 아니다. 한 걸음에 달려왔을 것이다. 누가 그랬어요? 반걸음이라고요? 쉬지 않았겠죠. 저는 뭐 쉴 틈이 어디 있어요. 지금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근데 와서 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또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선택이 있잖아요. 첫째는 야, 사람 너무 많아서 틀렸다. 우리 그냥 가자 하고서 돌아오는 사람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왕 왔으니 여기서 우리가 좀 기다려보자 하고서 그저 거기다가 침상을 내려놓고 예수님 끝나고 나오시기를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지붕으로 올라갔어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지붕에서 환자를 내렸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요, 이 모습을 지켜보신 예수님은 사랑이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최근 들어서 성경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이시라는 얘기를 종종 하게 되는데, 여러분 한번 선포하고 갑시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살아계신 게 아니라 사랑이십니다. 할렐루야. 왜 그래요? 자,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 보일 수 있는 반응은 여러 가지 각도가 가능할 겁니다. 선택이 역시도 가능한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예수님 말씀을 막 증거하는데 위에서 지붕이 흔들리고 발자국 소리가 나고 먼지가 나오는데 뭐가 막혀있던 게 이렇게 뚜뚜뚜뚜 치워지더니 거기에 환자 발이 보이고 사람들이 네 명이 조심조심 조심하면서 막 환자가 내려오는 모습을 보는 예수님이 이렇게 반응했을 수도 있잖아요. 너네들 뭐야? 뭐하는 놈들이야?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잠에서 좀 깨어나셨습니까? 그렇게 만약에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면 예수님은 예수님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바라보시고 그리고 그 아이가 환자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시고 기다리신 다음에 환자가 다 도착하니까 바닥에 내려오니까 말씀하십니다. 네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런데 예수님께서 보셨다고 되어 있는데 뭘 보셨을까요? 여러분 5절 말씀 잘 보셔야 됩니다. 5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뭘 봤어요? 믿음을 보셨어요. 근데 지금 이 환자나 사람들은 아무 말 안 했어요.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냥 묵묵하게 그냥 줄만 당기고 있었을 뿐인데 예수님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인정하셔요. 행위가 있는 거죠. 믿음이 아니면 예수님 앞에 가야면 나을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없다면 그거 안 할 건 예수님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보신 믿음이 누구의 믿음이냐는 거예요. 누구의 믿음이에요? 아니, 성경대로 하자고요. 5절에 뭐라고 하세요? 그들의 믿음이에요. 환자의 믿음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에요. 환자의 믿음이 아니라 환자를 데리고 와서 침상체에 달아내리고 있는 사람들의 믿음을 보신 거예요. 지난주에 민수기 21장을 잠깐 거론하면서 불뱀에 물려가지고 퉁퉁 부어 죽어가는 사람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그 하나님과 모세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하나님께서 화가 나시니까 불뱀을 보내가지고 사람들을 물어 죽게 했어요. 그 막 죽어가고 막 몸이 퉁퉁 부으니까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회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셔요. 야, 놋뱀을 만들어가지고 그 누구든지 그걸 보는 자마다 살게 해주겠다. 저는 그때의 상황을 만약에 영화로 그려본다면 그때도 똑같을 것 같아요. 마가복음 2장과 민수기 21장의 사건은 거의 맥락을 같이 합니다. 자, 환자가 집안에 있어요. 뱀에 물려서 죽어가요. 근데 밖에서 소리가 막 들립니다. 막 군인들이 다니면서 얘기합니다. 막 빨리 나와가지고 저 놋뱀을 바라보세요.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면 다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막 이제 사람들이 다니면서 막 소리치고 갔어요. 사람들이 와서 또 얘기해 줍니다. 당신 아들 지금 뱀에 물렸잖아. 당신 아버지 뱀에 물려 죽어가잖아. 당신 남편이 그렇지 죽어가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소식이 왔는데 나와가지고 뱀을 바라보는 자들은 산다 그래. 진짜 산 사람이 있다니까. 막 이런 얘기가 막 시중에 돌고 있을 때, 자, 여러분, 나는 안 물렸는데 우리 아들은 물렸어요.
근데 이 녀석이 나오려고를 안 해요. 나오려고를 안 해요. 나 인생 끝이야. 엄마, 나 이제 끝났어. 내가 뭘 살겠다고. 나 이제 하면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엄마예요. 여러분이 아빠예요. 여러분의 아들이, 여러분의 딸이 지금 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데 살 길이 딱 하나 나왔어요. 빨리 나와서 뱀을 보면 돼요. 장대에 달린 뱀을 보면 된단 말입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끌고 나와야죠. 두드려 패서라도 데리고 나와야죠. 안 그러시겠습니까? 끌고 나와가지고 안 봐 하고서 버티는 아들의 얼굴을 뜯어가지고 잡아당겨가지고 봐 임마 하면서 장대에 달린 뱀을 바라보도록 각도를 맞춰주는 게 부모의 사명이 아닐까요? 아빠가 안 보고 버티고 있으면 아들이 그래 아빠 그냥 가세요. 그냥 죽어요 그냥. 이렇게 말하는 아들이 있다면 그거 아들이겠습니까? 안 간다고 발버둥 치는 아버지라고 할지라도 아들의 입장에서는 아버지 아니야 빨리 나와 하고서 아버지를 끌어가지고 끌어당겨가지고 장대를 바라보도록 각도를 맞추고 눈도 안 뜨면 눈 뜨라고 막 눈동자를 잡아당기면서 아버지를 끌어당기고, 죄송합니다. 아버지는 그러면 안 되겠지만 두드려 패서라도 장대를 바라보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오셨대. 예수님한테 가면 나을 수 있어. 안 가. 나 중풍병자 이제는 움직일 수도 없는데 내가 왜 가겠어요? 그런 아들을 아버지는 하인들을 시켜가지고 들쳐 업고 들쳐 메고 지붕을 뚫고 달아내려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겁니다. 이게 아버지이고 이게 아들이고 이게 남편이고 이게 아내 아니겠습니까? 한 7년 정도 된 거로 제가 정확하게 지금 기록을 못 찾겠더라고요. 저희 교회에 청년 아버지 한 분이 소천을 하셨어요. 그 아들인데, 아들이 있고 딸이 있는데 딸은 저 지방에서 살고 있고 아들만 저희 교회를 나오고 있는데 어느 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저희 아버님이 이만저만해서 지금 운명하시려고 하니까 한번 오셔서 복음을 좀 제시해 주세요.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서 달려갔더니 이미 중환자실에서 끝났다라고 판단하고 환자를 임종실로 옮겨 놓았더라고요. 여러분, 웬만한 큰 병원 가면 임종실이 따로 있어요. 거기 가면은 산소호흡기도 띄고 뭐 이런 호스도 다 띄고 이제 임종을 준비하는, 거기 오면 하루 넘기기가 어려운 거죠.
막 들어갔더니 조금 있다가 딸이 지방에서 올라왔어요. 근데 딸이 정말 예수님을 잘 믿더라고요. 그러면서 딸이 아버지에게 얘기합니다. 아빠한테, 아빠, 아빠, 예수 믿어야 돼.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돼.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어. 아빠, 아멘 해봐. 근데 아버지는 지금 오늘 내일 정도가 아니라 1시간, 2시간을 못 넘기는 상태니까 뭐 듣지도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저보고 하는 말이에요. 목사님 좀 어떻게 좀 해봐요. 그래가지고 저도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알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귀 밑에다 대고서 복음을 제시했어요. 선생님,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돼요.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천국 가셔야 돼요. 반응이 없잖아요. 반응이 없으니까 답답했던 모양이죠. 딸이 갑자기 아빠의 그 배 위에 올라탔어요. 순간적으로 올라탔어요. 근데 치마를 입고 있었는데 치마를 이렇게 걷더니만 그 위에 아빠 위에 배 위에 올라타고 이제는 아빠의 얼굴을 잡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깨를 잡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아빠, 예수 믿는다고 아멘 한마디만 하면 천국 간다니까, 지옥 안 가고 천국 간다니까 아멘 해봐. 아멘 못하니까 딸이 이제 방법을 바꿨어요. 고개만 끄덕거려봐. 고개라도 끄덕거려. 근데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진짜 고개를 끄덕거리시더라고요. 했죠? 제가 볼 때는 딸이 흔들어서 흔들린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딸이 올라가가지고 올라타가지고 아빠 배 위에 올라타가지고 막 어깨를 잡고 아빠 고개라도 끄덕거려봐 그러니까 이제 힘이 하나도 없는 노인네가 침상에 누워가지고 딸이 막 흔드니까 이게 흔들린 거예요. 근데 그 딸이 저한테 강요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보셨지요? 우리 아빠 천국 갔죠? 그 장례식을 치르면서 정말 힘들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목사의 입장에서 예수 잘 믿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분의 장례식은 힘이 나요. 근데 이게 긴가민가한 분들은 정말 애매모호해요. 근데 거기다 대고 당신의 아버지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지옥 갈 게 분명합니다. 아멘 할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완곡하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보셨죠? 우리 아빠 고개 끄덕거렸죠? 이제 천국 가는 게 당연하죠? 천국 가시는 거 맞죠? 그러는데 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주께서 주 뜻대로 하실 겁니다. 이게 맞는 말인데 목사가 그렇게 말하면은 부정이에요.
아니, 천국 가는 게 분명하면 당연하죠. 아멘이죠. 할렐루야죠. 천국 가시는 게 분명하죠. 그리고 설교할 때 제가 늘 빼놓지 않는 장례식 설교가 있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당신의 아버지 누구누구는 하나님께서 거두어 주시고 영생의 축복을 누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말 제가 꼭 하거든요. 근데 그걸 못하고 대신에 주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렇게 말하면 목사가 책임 안 지겠다는 거예요. 못 지겠다는 거예요. 장례식을 마치고 돌아와서 며칠 동안 큰 괴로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 괴로움은 이겁니다. 왜 좀 더 빨리 당신의 아버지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했을까? 당신이 힘이 다 빠져서 침대에 누워 있을 지경이 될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빨리, 좀 더 빨리 복음을 전해서 건강할 때 예배당 한번 뜰 밟을 수 있게 해드리고, 정신 멀쩡할 때 빨리 복음을 전해서 당신의 지혜로, 당신의 감각으로, 지능으로 아멘할 수 있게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 저는 우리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지금 예배하고 있는데 우리 아버지는, 우리 어머니는 어떻게 될까요? 효를 다한다고 말은 그렇게 거들거리고 있지만은 정작 아버지가 지옥 가는 것은 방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우리 아들, 딸들이, 우리 손주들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뭐 돈도 주고 뭐 교육비도 엄청 쓰고 하지만은 잘 되기는 잘 되는 것 같은데 예수 없이 잘 되는 것을 뻔히 바라보면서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우리 손주가 심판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을 그냥 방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성경 두 군데를 볼까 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다 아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얼마나 좋아요. 화면 그냥 띄워놔 주세요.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기뻐요. 아멘. 근데 이 말씀에 여러분 독이 있는 거 아셔요? 이 말씀이 그냥 마냥 기쁘셔요? 이 말씀을 뒤로 읽어볼까요? 거꾸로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바꿀 수 없어요. 이미 이루어진 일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 말씀, 누구든지 주님을 믿지 않는다면 멸망받을걸?
누구든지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영생을 받지 못할걸? 우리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한 군데만 더 볼까요? 제가 읽을게요. 내가 진실로 진실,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자, 이 말도 거꾸로 읽을까요? 반대로 읽을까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영생은 어림도 없다. 심판에 이를 것이다. 생명에서 사망으로 떨어질 것이다. 이 말을 우리는 아멘하고 좋아하지만 이 말에 걸려 넘어가는 사람들이 수없이 우리 옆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안 가겠다는 사람을 억지로라도 끌어가지고 장대에 달린 뱀을 보게 해야 되고요. 꼼짝 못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침상에 누워서라도 끌고 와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달아내려야 된다는 건 우리의 사명이에요. 지난 주일 오후에 전도 간증 집회를 끝나고 마무리를 하면서 제가 강단에 올라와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태신자들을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같이 기도합시다. 태신자, 내가 전도하기로 작정한 사람이죠. 우선 가족들부터, 구역 안에 믿음을 떠나 있는 사람들, 우리 기관 안에 직장 동료, 친구, 앞집, 뒷집 아저씨, 아줌마, 점점 범위를 넓혀가면서 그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서 저한테 SNS 문자로 올려주시면 제가 같이 기도할게요. 저는 지금 지난 한 주간 그걸 다 정리해가지고 새벽기도 마치면 그분들의 이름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퇴근하기 전에 제 방 컴퓨터에 정리된 파일을 열어가지고 그분들의 이름을 놓고 기도합니다. 누구 권사님의 앞집 아저씨 이름 누구누구를 구원하여 주세요. 40명 정도 왔어요, 제게. 40명 정도 왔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할 일은 그거예요. 우리 집안에 있는 중풍병자를 어떻게 주님 앞으로 모셔올 것이냐. 민수기 21장을 가지고 얘기한다면 우리 장막 안에 있는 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을 어떻게 끌어내서 장대를 바라보게 할 것이냐. 그냥 놔두면 심판에 빠지고 영원한 멸망에 빠질 텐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 사랑해, 너 잘 되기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어. 그러면서 그 사람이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방관하고 계시겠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우리의 믿음을 보실 거예요. 우리 빠르게 얘기한다면 금년 부활절까지 여러분의 가정 안에 있는 불신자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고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고로 저희 집안은 다 예수를 믿어가지고 요즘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지난번에도 그렇게 장례를 치른 것처럼 근데 저도 사실은 그렇게 될 때까지 10년 걸렸거든요. 저희 형제들 예수 믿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 예수 믿고 구원받는 데까지 10년, 12년 정도 걸려서 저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제가 신학교 입학할 때 신학교 입학하고 목사 되는 것이 싫어가지고 저희 아버님 저랑 밥상을 같이 안 먹은 게 2년 동안 안 먹으셨어요. 2년 동안 밥상을 따로 먹었어요. 어머니 고생 많이 하셨죠. 그 과정을 겪어서 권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되고 저희 형제가 지금 그렇게 이르렀습니다. 목사가 나오고. 지금 힘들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침상체 들고 올라와서 지붕을 뚫는 믿음의 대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